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신축년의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나라의 올 한해 국운에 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을 듯 하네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운세를 가지고 계시다고 하시더라도요, 우리나라의 국운이 아주 나쁜 시기라면 여러분들은 그 운세를 다 펼칠 수 없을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운세가 비록 조금 부족하더라도 우리나라의 국운이 아주 좋은 시기라면요, 여러분들 역시 전혀 나쁠 것 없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게 되겠죠. 마치 한 가정에 남편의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면요, 여성분의 배우자의 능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을 것이고요. 또한 아내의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면 남편의 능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전혀 부족함 없는 아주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남편의 능력도 아주 뛰어나고 아내분의 능력도 아주 뛰어나다면 금상첨화겠죠. 이렇듯 우리나라의 국운과 여러분들의 해운은 한 쌍의 역할을 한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의 운세가 아주 좋고 우리나라의 국운 역시 아주 좋다면 여러분들의 운세는 날개를 단 것처럼 하늘을 날아다니겠죠. 이래서 반드시 국운이 어떤가 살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신축년은 우리나라 국운을 말하는 갑진에게 정재와 정관, 상관과 겁재라는 해석을 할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여기에서 정관은 안정과 평안, 정상적인 삶을 말하는 사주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재는 안정적인 수입, 꾸준한 수입, 재물의 안정성을 말하는 사주학 용어고요. 상관은 바쁨과 분주함, 행동과 변화를 말하는 사주학 용어예요. 또한 겁재는 경쟁과 갈등을 말하는 사주학 용어입니다. 이를 모두 모아 해석을 해보면요, 모든 행동과 사회적인 변화는 경쟁이 생기고 갈등이 많이 생길 것이나 궁극적으로 안정과 평안이 지배를 하게 될 것이고요. 국내의 자금, 즉 국민들의 재물의 안정성이 생겨나는 그런 한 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예로부터 신축년은 60개의 간지 중에서 최고의 복성으로 치는 간지 중에 하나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운은 기본적으로 50점은 무조건 따고 들어가는 한 해라고 보아도 무방하다는 것이죠. 비교해보면 지난 경자년은 60개 간지 중에서 가장 나쁜 것으로 치는 간지 중에 하나였기에요. 아무리 좋아도 50점이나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아무리 나빠도 50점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원래 이 경이라는 간지가 와서 좋은 것이 없습니다. 이 경이라는 간지가 오게 되면 나라에 환란이 오거나 위기가 왔다라는 거죠. 이러니 여러분 모두 올 한 해는 아주 행복한 한 해가 되실 거다라는 것은 아주 자명한 일입니다.
또한 토끼라는 간지는 아침을 맞이하는 간지이고요. 봄을 맞아 만물이 태동하고 새로움이 드러나게 되는 그런 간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움이 가득한 간지라고 할 수 있고요. 안정이 가득한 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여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아주 안정적이고 아주 행복한 한 해가 되실 것임은 분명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신축이라는 간지와 토끼를 나타내는 묘획에 편재와 편관을 나타내는 해석이 되는 형상입니다. 많은 재물적인 변화와 많은 사회적인 활동이 만들어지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은 모두 내년 한 해 아주 바쁘시고요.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실 것이고요. 안정을 찾고 행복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요, 딱 맞을 듯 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기세를 다 발휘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요. 각 해당별 운세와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1년 신묘년생의 경우 비견과 편재를 말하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에게 변화가 아주 많은 한 해가 될 듯 한데요. 여기에서 편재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그 재산이 아니라 새로 만들어가는 그 재산을 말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 원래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재물을 굉장히 많이 얻게 되실 거다라는 그런 해석을 할 수 있는 한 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편재라는 것은요, 아무래도 사주학적으로 건강에 관한 문제를 또 암시를 하는 그런 용어이다 보니까요, 올 한해 여러분들은 꼭 건강에 관해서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올 한해 여러분들은 가정은 아주 좋습니다. 또 재물은 역시 아주 놀랄 만큼 많이 증식될 거고요. 또한 많이 새롭게 만들어질 겁니다. 또한 자식운 역시 아주 좋아서 자제분들에게 늘 기쁜 소식, 즐거운 소식 많이 듣게 되실 거고요. 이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늘 행복이 넘치실 겁니다. 이런데 여러분들의 건강이 안 좋아지신다면 문제가 심각하겠죠. 원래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건강에 신경 쓰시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건강에는 절대 다른 거 없습니다. 분기별로 검진 한 번씩 꾸준히 받으시고요. 그리고 연초부터 꾸준히 운동 한번 해보시는 거 제가 적극 권해드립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이 문제만 꼭 신경 쓰신다면 축복이 가득한 최고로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올해는 무조건 건강이다 라는 거 꼭 명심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세요. 63년 계묘년생의 경우 사주학적으로 식신과 편재를 말하는 한 해입니다. 이는 판단력, 생각을 말하는 식신과 변화가 생기는 재물을 말하는 편재의 만남입니다. 여러분들은 새로운 재물을 얻기 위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많은 생각들을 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역시 가정운을 제외하고 올해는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한 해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역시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재산의 증식보다 새로이 만들어지는 재산이 증식되는 또 불어나는 그러한 현상들을 경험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입니다. 움직임과 변화가 많이 생겨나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이고요. 이로 인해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여러분들이 상상되는 그런 한 해입니다. 식신이라는 용어는 본인의 의지만 너무 내세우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용어입니다. 올 한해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경 쓰셔야 하는 부분은 절대 모든 일을 혼자 판단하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일이든지 반드시 돈과 관계되는 일이라면 배우자와 상의하고 협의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지만 되고요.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올 한 해는 아무런 걱정이 없는 최고의 운을 가진 그런 한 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 한해 반드시 배우자에게는 따뜻한 말, 정감 있는 말만 하시고요. 그리고 서로 협의하고 서로 상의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반드시 명심하셔서 여러분들 평생의 최고의 한 해로 만들어 보시기를 꼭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75년 을묘년생의 경우는요, 편재와 편재의 만남인 한 해입니다. 이것은 사주학적으로 돈의 변화가 너무도 많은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좋든 나쁘든 돈의 변화가 굉장히 많은, 돈이 아주 많이 흘러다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는 한 해입니다. 그런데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듯이요, 우리나라의 국운이 너무도 좋은 한 해이기에 어쩌면 여러분들 올 한 해 돈벼락을 맞는 그런 한 해가 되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해석입니다. 이것은 어떤 작은 단위가 아니고요, 굉장히 큰 단위의 변화이다 보니까 무슨 일이든지 여러분들이 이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그것은 반드시 행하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래는 여러분들은 길에다 돈을 던져 놓아도 그 돈이 새끼를 쳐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막대하게 들어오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에요. 무조건 행하세요. 절대 소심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의지에 의해서 행한 일들은 반드시 큰 이득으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단 이럴 때 꼭 주의하셔야 될 거, 배우자의 말을 제외한 다른 어떠한 사람의 말도 여러분들에게 득될 게 없는 한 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은 작은 변화에서요, 굉장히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의지에는 배우자 역시 포함됩니다. 일심동체라고 하죠. 여러분들 올 한해 배우자분을 제외한 다른 어떠한 사람의 말도 돈에 관한 문제라면 절대 듣지 않는 한 해가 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올 한해 또한 건강에 관한 부분 반드시 조심하셔야만 합니다. 조금만 아프셔도 반드시 병원으로 달려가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문제만 제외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올 한 해는 완전히 축복된 한 해이고 완전히 돈벼락을 맞는 한 해가 되실 것 같네요. 87년 정묘년생의 경우 가정의 변화가 많이 생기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무슨 일이든 가장 기본은 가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올 한 해 화두는 가화만사성입니다. 직장운도 좋고 진급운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올 한 해 하시는 일들은 굉장히 큰 성과를 얻으실 거예요. 그런데 가정운은 예외입니다. 우리의 학문이라는 것은요, 좋은 것은 다 얻고 나쁜 것은 살짝 피해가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만들어진 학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정운이 나쁨을 피해가는 유일한 방법은요, 무조건 배우자가 왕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여러분들에게 올 한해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무조건 배우자가 왕이다입니다. 만일 이 문제만 해결이 되신다면요, 여러분들 역시 편재라는 기운이 강한 그런 한 해이기에 금전적인 운이 아주 크게 상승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직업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재물적으로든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으로 얻어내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에요. 올 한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배우자가 왕이다 라는 그 생각이 변치 않고 꾸준히 들어있어서 그것을 실천하신다면 올 겨울쯤에는 여러분들의 지금의 모습과 완전히 변해 있는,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힘든 모습으로 바뀌어 있는 여러분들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2021년 올 한해 신축년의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 한해 여러분들은 재물에 대한 암시가 너무도 좋은 한 해입니다. 작은 것이 큰 것을 만든다라는 우리의 학문에서의 기본 모토처럼 여러분들이 제가 드린 말씀 반드시 명심하신다면 올해는 여러분들 인생의 한 획이 그어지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토끼띠 분들 올 한해 화이팅 하셔서 여러분들의 기세를 다 펼치시고 여러분들 인생에 가장 부흥을 맞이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